라이브 방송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네.
저도 한번 해봤는데 아유 힘들어.
아, 예.
그다음부터 저는 안 해요.
<laughs> 이렇게 땅을 파고 헤쳐 보니까 비석 같은 게 묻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무덤 있네. 아, 이거 어떡하지 해가지고 이걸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얘기로 가보겠습니다.
덮어. 네. 네.
두 번째는 땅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저도 이 내용들을 예전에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었는데 이거 모르시는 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많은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 땅을 샀어요. 근데 땅을 샀는데 개인이 살 수도 있고 뭐 이제 업자가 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개발 사업을 하려고 땅을 샀어요.
네.
산을 샀어요.
네.
근데 그게 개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계약 딱 끝나고 딱 가니까 여기 봉분이 한 개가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이렇게 땅을 파고 헤쳐 보니까 비석 같은 게 묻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무덤 있네. 아, 이거 어떡하지 해가지고 이걸 <laughs> 그럼 큰일 나죠 사실은.
덮어.
근데 <laughs> 그런데 이게 이름도 희미하고 뭐 무연고인 것 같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다 쇠고랑 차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그냥 방치시키고 개발을 했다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쇠고랑을 찬 경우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거꾸로 개인이 땅을 샀는데 보통 땅 살 때 꼼꼼하게 보시는 분도 있는데 땅을 그냥 여기 땅 좋네.
네.
아 그래 여기 양지 바로 좋아.
네.
그래서 샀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한번 사고 잔금까지 치르고 보니까 여기 또 봉분이 있네요.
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왜냐면은 이 묘라는 거는 이 우리가 유교보이, 유교맘, 뭐 유교 사상에 의해서 되게 중시 여겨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처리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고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게 이제 분묘 기지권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네. 지금 분묘기지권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아, 네, 좋습니다.
참 갑자기 이것만 봐도 갑자기 마음이 숙연해지면서 뭔가 이렇게 의복을 이게 정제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잠깐 분묘기지권이라는 게 뭐냐?
<laughs> 네. 유교보이들 정말 중시 여기죠. 네. 네.
이 세 가지가 있어. 승낙형, 양도형, 취득시효형. 분묘의 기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땅 터기자 그리고 땅지자인데 여기 분묘의 기지, 그 분묘가 들어서 있는 그 주변, 그렇다고 해서 딱 봉분이 있는데 테두리를 자르는 게 아니죠.
네. 네. 네.
분묘의 수호와 제사가 필요한 범위, 거기 앞에 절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봉분의 날개가 있는데 그 주변 지역까지를 포함한 것을 분묘 기지권의 범위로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관습법상 물권이다. 지상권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내 토지 위에 있는 권리야.
부속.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법정지상권이라는 것도 있고 지상권 설정도 해주거든요.
네.
그거 등기가 돼 있는 지상권이 있으면 그 토지 사용에 그만큼의 제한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근데 관습법상 인정되는 지상권이기 때문에 공시는 없지만 아까 얘기한 봉분이 공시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 딴 사람이 네 땅에 써놨으면 함부로 파내지 마.
음.
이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존속기간은 민법의 규정에 따른 게 아니기 때문에 약정이 있으면 약정이지만 없으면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냥 존속하는 한.
음.
이게 얼마나 강력해.
무섭네요.
그냥 묘 써놓으면 아무도 못 건드리는 거예요.
<laughs> 묘 몰래 하고 봉분 조그맣게 하고 비석을 숨겨놨어. 그래서 풀을 막 올렸어.
네.
그리고 한 20년을 갔어요. 큰일 나는 거네.
원래 그리고요, 저기 아세요?
<laughs>
비석은 왕족은 안 쓴대요, 또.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비석을 또 이제 세우는 데가 있고 안 세우는 데가 있어.
아,
어쨌든 비석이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야.
네.
그 봉분이 중요한 거예요.
봉분. 봉분.
근데 이 기지권의 종류가 뭐냐면 승낙형, 양도형, 취득시효형이야.
음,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 내가 가서 승낙 받은 거야. 저 여기 묘 좀 쓸게요.
음. 네.
그랬어. 그리고 그 땅이 넘어갔어. 그러면 함부로 딴 사람도 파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승낙받은 땅에 있는 분묘기지권이니까.
정식 허가를 받은 거다.
그렇죠. 그 다음에 양도형은 뭐냐면 대신 등기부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근데 양도형은 뭐냐면 내가 내 땅에다가 봉분을, 아버지 봉분을 모셨어.
예. 음,
그리고 그 땅을 팔았네? 그러면 아무 약정 안 했어도 땅 계약하면서 봉분 있는 거 봤잖아.
네.
그거 분묘기지권 성립된다는 거예요.
아, 그냥 뭐 특별한 언급이 없더라도 성립이 된다.
언급이 없더라도 내가 그 내 땅에 있는 거 알고 우리 아버지 묘인데 갔다가 땅 사간 사람이 이거 모르는 묘네 하고 팔면 안 된다는 거지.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취득시효형 분묘기지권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런 거 아시죠? 소유의 의사로 다른 사람의 땅을 내 땅인 줄 알고 20년간 평온하고 공연하게 점유하면 취득을 해요.
네.
그 땅을.
예, 네.
어떻게 보면 날강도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걸 왜 인정하는 줄 아세요? 취득시효?
네.
토지를 취득시효로 20년간 점유하면 내 땅이 된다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우리가 두 가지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네.
다른 사람의 권리를 보호해 주는 게 항상 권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권리가 너한테 있다? 라는 그 소유권, 그리고 소유돼 있는 것만으로만 볼 것이냐, 아니면 평온한 상태를 유지해 왔던 거, 이런 어떤 법률적 사실관계가 어느 정도 확정이 돼서 그게 안정화돼 있는 상태를 보호해야 될 것이냐.
음. 네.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무슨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렇게 도로가 있어.
네.
근데 도로인데 이게 개인 땅인데 도로를 갖다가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계속 통행해 왔어.
네.
근데 알고 보니까 다른 사람 개인 땅인데 어?
음.
우리 아버지 거였네? 다 나가. 그리고 막으면 어떻게 돼요? 20년 동안 만약에 평온하게 지내온 그런 그 법률 관계, 사실상의 관계가 전부 흐트러지기 때문에 그걸 보호해 주겠다는 거야.
음. 네. 음.
그게 취득시효인데 그와 비슷하게 20년을 묘를 썼으면 이것도 취득시효형 분묘기지권으로 인정해 주겠다라는 게 이 세 가지의 분묘기지권인 거예요.
아. 음. 음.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됐던 거는 근데 요거를 하나 보셔야 돼요.
예.
장사법이라는 게 있어.
네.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거든요.
네.
이거 천하장사에 대한 법률이 아니라 장례와 장례를 치르는 그 장사에 관한 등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 이 장사에 관한 법률이 2001년도 1월 13일 날 이게 지금 시행이 됐어요.
음. 네.
이게 뭐냐면 옛날에는요 우리가 장사법이 없었어. 그냥 뭐 대충 그 내버려 뒀었는데 너무 힘든 거야. 이게 분묘기지권이 솔직한 얘기로 우리나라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차를 타고 지나다니면 묘밖에 안 보여요.
네. 네.
묘지밖에.
<laughs> 그렇죠.
그렇잖아요. 특히 이 그 좀 경치 좋고 여기 호수가 있다. 여기 좌청룡 500호라는 거 있잖아.
예.
그런 데만 가면 다 묘지예요.
묘지가 태양을 제일 많이 받잖아요. 양지 바른 곳에 묘지가 딱 있으니까.
그렇죠. 네네. 쓰니까.
그렇죠.
좋은 곳에는 다 묘지가 있어요.
네.
하도 많이 들어가서 하남이라든지 여기도 좀 괜찮은 저기 산들 그 주변에 가면 전부 다 묘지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이 설치가 돼 있어서 이 땅을 2001년도부터 묘를 갖다가 제한한 거예요. 그래서 사설묘지라든지 또 가족묘지라든지 이런 공원묘지 같은 걸 정리하면서 묘를 한번 싹 다 정리했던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법이 뭐라 그랬냐면 2001년도 1월 13일 날부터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의 땅에다가 묘를 쓰면 안 된다라고 못을 박아버렸어.
음. 아.
그래가지고 2001년도 1월 13일 이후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른 사람의 땅에다가 묘를 쓰더라도 분묘기지권이 인정이 안 돼요.
아. 기준일이 되네요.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음.
오늘도 딴 거는 기억하지 마시고 2001년도쯤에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분묘기지권.
그러니까 결론은 요약을 딱 하면은 1월 13일 이전에는 20년이 인정이 된다.
네. 네네.
근데 그 이후에는 20년이 넘었어도 인정이 되지 않는다.
네.
이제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지금 분묘기지권이라고 하는 게 2001년도 1월 13일 이후에는 취득시효용 분묘기지권은 인정이 안 돼요.
아.
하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승낙형, 그러니까 승낙형이라든지 아니면은 양도형 분묘기지권은 인정되지만 취득시효형 분묘기지권은 인정이 되지 않는다.
음. 예. 음. 아.
하지만 지금 또 웃기는 판례가 하나 나왔는데 이 판례가 만약에 분묘기지권을 갖다가 그 설치를 했을 때 아무리 취득시효용이라고 해서 분묘기지권을 인정해줘요.
네.
그러면 돈은?
그러네요.
그렇죠. 돈 문제.
예.
우리는 항상 아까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공인중개사랑 계약 해지할 수 있어. 변호사랑 계약 해지할 수 있어. 하지만 보수는 이거예요.
음.
결국은 보수, 그 사람에 대한 대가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음.
땅을 사용했으면 대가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것도 보시면요. 21년도 판결이거든요.
얼마 안 됐네요.
얼마 안 돼. 21년도 4월 29일 날 전원합의체 판결이에요. 이 얘기는 결국은 대법원 판사들이 만장일치까지는 아니지만 다수결로 전원이 모여서 합의해서 판결한 거야.
만장일치. 어. 아. 음.
이 얘기는 중요한 판결이거나 아니면 기존 판례를 뒤집을 때 하는 판결인데 저는요 이게 그 놀라운 게 최근 게 아니라 불과 1년 전에 이걸 정했다는 거예요. 구장사 등에 관한 법률 시행일인 2001년도 1월 13일 이전에는 타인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해서 20년간 평온, 공연하게 분묘의 기지를 점유함으로써 분묘기지권을 취득한 경우 분묘기지권자는 소유자가 지료를 청구하면 그 청구한 날로부터 지료를 지급해야 될 의무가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니까 그것도 다수 의견, 소수 의견은 달라요?
음. 네. 예.
반대 의견도 있어요. 하지만 다수 의견은 뭐라 그랬냐면 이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분모 기지권자는 지료를 청구당하면 그 청구당한 날로부터 지료를 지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음. 그럼 돈을 내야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 판결을 이제 해준 거야. 그럼 그 전까지는 무슨 얘기예요?
아.
내가 분묘기지권 있어 안 내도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였던 거지.
아, 안 내도 되죠. 예.
근데 이것도 또 중요한 것도 있어요. 분묘기지권을 청구하는데 언제부터?
청구한 날로부터네요.
청구하면, 안 청구하면 안 내도 되는 거야.
안 내도 되네요. 예.
이거는 왜냐하면 우리가 그거 아셔야 돼요. 여기서 제가 도시는 무엇으로 사시는가님이 지료 내에 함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맞지만 여기서 제가 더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건 청구한 날로부터.
청구한 날로.
청구한 날로. 이게 왜 그러냐면요.
아.
지료는요. 그 결국 우리가 보통 대여금에서 변제기라는 거 있잖아요.
네.
돈을 빌려줬는데 변제기가 언제냐.
음.
정해놨어. 만약에 12월 31일까지라면 12월 31일 날부터 지연이자 낸다고요?
음. 네.
근데 그 변제기가 없는 건?
그거는 기준이 없으니까는.
그렇죠.
예.
없으니 청구를 해야 그때부터 야, 나 안 되겠어.
네. 아.
너 돈 빌려줬으니까 다음 달부터 갚어.
음.
그래야지만 그때부터 이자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와 비슷한 개념인 거야.
아.
이것도 정말로 그러니까 전원합의체에서 판결을 한 건데 분묘기지권에 대해서는 지료를 청구하지 않으면 안 줘도 된다는 거거든요.
나.
그래서 다수 의견과 반대 의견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아, 그 조금 반대의 의견들이 생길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2021년 1월 13일과 상관없이 이제는 이제 청구를 하면은 청구한 날로부터 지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2001년도 1월 13일 이후에는 그 이후에 다른 사람 땅에다가 아무리 묘를 써도 그거는 성립조차가 안 돼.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전이라는 게 더 맞겠네요.
불법점이야, 기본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설치해서 취득시효용 분묘기지권을 취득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돈 내라고 청구한 날로부터는 돈을 줘라.
예. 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사 지내러 가셨는데 산을 샀는데 땅이 있어.
예. 음.
그러면 20년 지난 거라도 아 이거 돈 주세요라고 하면 그때부터 돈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빨리 이 사람이 이제 분묘기지권을 행사하는 사람이 나갈 마음을 가지겠네요.
네.
왜냐하면은 돈을 내야 되니까 이거 원래는 나 평온하게 잘 사용하고 있다가 돈을 내라 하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네.
그러면 또 이게 안 나가던 돈이 나가면 사람이 좀 심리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효과도 있을 수 있겠네요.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취득시효형 분묘기지권의 경우에는요.
네.
만약에 그 자기가 20년 됐잖아요.
네.
그러면 집주인이 그 땅 나가라 그래도 내 땅이라라고 분묘기지권 내가 거기 사용할 수 있어라고 해서 거꾸로 매수해야 돼요.
네. 네. 아, 그런 경우가
그러니까 결국은 그 사람이 지료만 내고 안 나간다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결국 이장해 주세요라고 해서 꼭 거꾸로 돈 주고 내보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아, 예.
좋습니다.
네.
일단은 뭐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조금 더 하셔야 되는 거 있나요?
아니요. 근데 오늘 저기 분묘기지권 하다 보면 뒤에 거 못할 것 같아서 저기는 분묘기지권은 요 정도만 하시고 나중에 제가 추석 때쯤 돼서 이 장사법 관련돼 가지고 좀 얘기를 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네네.
그럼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얘기는 땅에 대한 얘기인데 그 중에서 특별한 우리가 관례상에서 허용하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핵심은 이제 2001년 1월 13일이라는 게 핵심이었고 그 이전에 한 거는 뭐 효과를 발휘하지만은 그 이유는 이게 허용이 안 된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이제 그거 핵심이고 그 다음에 지료를 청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청구를 한 날부터 할 수 있다는 거죠.
네네. 네.
그 이전에 있는 부분들이 효과가 있는 거는 예, 요렇게 이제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